도로를 내기 위해서 터널을 뚫을 때, 아니면 큰 건축물을 세울 때 그 땅에 있는 이 바위, 암석 덩어리를 제거하려고 할 때 가끔씩 다이나마이트를 사용해서 폭파시키는 경우가 있습니다. 아마 직접 그 현장을 보신 분은 많지 않을 것 같고요. 저도 본 적은 없습니다. 그렇지만 이렇게 영화 같은 데 보면 어떻게 다이나마이트를 폭파시키는지 아마 한 번쯤은 보셨을 겁니다. 그 폭파되는 큰 다이나마이트 본체가 있고요. 거기에 이렇게 타 들어가게 만든 심지가 있습니다. 이걸 도화선이라고 부르죠. 이 도화선에 불을 붙이면 점점 점점 타 들어가다가 이 다이너마이트에 이제 불이 붙으면 엄청난 폭발력을 가지고 폭파됩니다. 그러면 거대한 암석들이 와르르 무너지게 되는 것이죠. 사실 이 도화선이라는 요 자체만 떼놓고는 별 의미가 없어요. 그걸 떼가지고 뭐 불을 붙여갖고 뭔가 대단한 일이 일어나지 않습니다. 그런데 이게 다이너마이트에 붙어 있으면 결국은 다이너마이트에 엄청난 폭발을 가져오게 만들죠. 이거 왜 만들었을까요? 도화선이 없으면 바로 다이너마이트에 불을 붙이면 붙인 사람이 바로 그 자리에서 죽지 않겠어요? 붙여놓고 그 사람이 피할 수 있는 시간을 주려고 아마 이 도화선을 만들어 두었겠죠. 오늘 우리가 읽은 이 본문 말씀하고 지난주 말씀은 사실 지금 계속 이어지는 말씀입니다. 지난주 말씀 여러분 기억하고 있는 것처럼 성전 미문에 앉아있던 그 거지 장애인이 베드로와 요한이 기도할 때 기적처럼 일어난 사건이 있었습니다. 그 사람이 일어나자 수많은 사람들이 무슨 일인가 싶어 모여들었고, 모여든 그 사람에게 베드로가 설교를 했고, 설교할 때 그곳에 있는 수많은 사람들이 회개하고 주님께로 돌아왔습니다. 자, 그렇다면 진짜 이 전체 이야기에서 가장 중요한 사건은 수많은 사람들이 주님께로 돌아온 이 사건이에요. 그 완악한 사람들의 마음에 다이나마이트와 같은 강력한 성령의 폭발이 일어났고 그들이 주님께로 돌아온 거죠. 그런데 이 일이 있기 위해서 앞에 도화선 같은 사건이 있었던 겁니다. 한 거지 장애인이 기적같이 치유받는 이야기가 나온 것이죠. 자, 여기서 보면 이 도화선의 역할을 한 사람들이 나오죠. 첫 번째는 이 장애인입니다. 이 사람은 기적같이 40년간 꼼짝 못하고 있던 사람들이 기적같이 일어났습니다. 일어나서 걷고 뛰고 찬양하고 성전으로 들어가면서 이 사람 인생 전체가 완전히 바뀌었습니다. 장애가 치유되었습니다. 아마 이 사람이 이제 장애가 없었기 때문에 앞으로는 차차 어떤 직업을 갖고 거지 신세도 면할 수 있게 되었을 거예요. 무엇보다 그는 깨어졌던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하면서 성전 안으로 들어갈 수 있었습니다. 이 사람 한 사람에게 일어난 이 사건만으로도 엄청난 사건이죠. 그런데 이 사람에게 일어난 이 사건은 이 사람의 인생으로 끝나는 게 아니라 이 사람에게 일어난 이 사건 때문에 수많은 사람들이 주님께로 돌아오게 되는 더 놀라운 일이 일어났다는 것이죠.
저는 오늘 예배드리는 여러분의 인생 가운데서도 이런 일이 일어나기를 소망합니다. 여러분이 기도하고 여러분의 인생 가운데 어떤 변화가 찾아오고 기도가 응답되고 놀라운 일들이 일어나는 것, 그걸로 끝나지 않고 여러분의 삶을 통해서, 여러분의 삶의 어떤 변화를 통해서, 여러분의 기도의 응답을 통해서 여러분뿐만 아니라 주위에 있는 수많은 사람들이 하나님께로 돌아오는 그런 역사가 일어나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서 그런 기도해야 되는 거예요. 주님, 제 인생이 주님 나라 복음 전파에 도화선이 되게 해주십시오. 단지 나 한 사람 배불리 먹고 잘 사는 걸로 끝나는 게 아니라 나를 통하여 또 다른 누군가가 그의 삶에서 하나님을 만나는 기적이 일어나게 해주십시오. 그런 기도를 여러분 하시면 좋겠어요. 이 사건에서 또 도화선 역할을 한 사람들이 있는데요, 바로 베드로와 요한입니다. 이들이 기도할 때 이 장애인이 벌떡 일어났고 놀라운 기적을 경험하게 되었죠. 그걸 보고 사람들이 모여들었습니다. 모여들면서 도대체 이 사람을 낫게 한 이 사람들이 누구냐? 베드로와 요한을 주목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때 베드로와 요한이요, 굉장히 놀라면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우리 12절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베드로가 이것을 보고 백성에게 말하되 이스라엘 사람들아, 이 일을 왜 놀랍게 여기느냐? 우리 개인의 권능과 경건으로 이 사람을 걷게 한 것처럼 왜 우리를 주목하느냐? 자, 지금 이 사람들이요, 정확한 말을 했습니다. 지금 이 사람을 낫게 한 거는, 이 사람의 삶에서 놀라운 능력을 나타낸 분은 예수님이시고, 우리는 그 일이 일어나는데 하나의 도화선 정도의 역할을 한 사람인데 왜 마치 우리가 낫게 한 것처럼 우리를 주목하십니까? 라고 이야기합니다. 저는 오늘 이 베드로와 요한의 태도가 진짜 하나님의 종과 가짜를 구별하는 굉장히 중요한 시금석이라고 생각해요. 목회자들이나 은사를 받은 사람들이 기도를 하고 그 기도를 통해서 놀라운 역사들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진짜 그 역사가 나타나게 하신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기도해 주신 분은 하나님의 능력의 통로 역할만 했을 뿐입니다. 여기서 끝나야 되는데 내가 기도하면 다 임신합니다. 내가 기도하면 병 낫습니다. 내가가 강조되면 묻지도 말고 따지지도 말고 이 사람은 위험한 사람이구나, 이 사람은 가짜구나, 그렇게 생각하셔야 됩니다. 그냥 확 놀랍다고 쫓아다니면 그 사람도 병들고 여러분도 병들게 되어 있습니다. 제가 가끔씩 우리 성도님 사업장에 이렇게 심방을 가면 성도님들 그런 말씀을 가끔 하세요. 오늘 목사님이 오시니까 엄청 손님이 많이 오시네요. 약간 기분이 좋아지려고 하지만 절대 그런 말에 넘어가면 안 됩니다. 하나님이 하시는 거예요. 우리는 그냥 통로의 역할만 하는 거예요.
제가 예배 마치고 종종 성도들 기도해 줍니다. 저는 나라는 통로를 통해서 거룩하시고 존귀하신 그리스도의 능력이 역사하기를 원하면서 기도하는 사람이지 내가 낫게 하는 건 아니에요. 오늘 베드로와 요한이 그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왜 우리를 주목합니까? 마치 우리의 경건의 능력으로 이 사람을 치유한 것처럼 왜 우리를 주목하십니까? 이렇게 말하면서 자기가 한 게 아니라고 뒤로 확 물러서는 내용이 오늘 본문에 나옵니다. 그리고 그들은 이제 이 도화선을 통해서 더 큰 역사를 일으켜 주실 주님을 기대하면서 거기에 모여든 사람들을 향하여 말씀을 전하기 시작합니다. 말씀의 핵심은 이거예요. 이 사람을 낫게 한 분은 예수님이십니다. 그때 그 청중들이요, 굉장히 머리가 복잡해졌습니다. 왜냐하면 그들은 예수님이 어떤 분인지 자기 나름대로 알고 있었거든요. 그들이 알고 있었던 예수님이 어떤 분이셨죠? 저 갈릴리 나사렛 동네에서 태어난 촌놈인데 그냥 사람들 많고 좀 깔짝깔짝 거리더니 어이구 그냥 십자가에 달려 죽었네. 별 희한한 사람들이 왔다가 가는 거지 뭐, 다 그렇게 생각했어요. 근데 오늘 베드로와 요한이 그들을 모아놓고 베드로가 설교했을 때 그 설교의 내용이 뭔가 하면, 여러분이 보고 놀란 이 사람을 낫게 한 분이 바로 그 예수님이십니다 라고 이야기할 때 이 사람들 머리에서 지진이 일어났던 거죠. 오늘 이 본문 안에는 베드로의 설교가 나옵니다. 여러분 혹시 텔레비전 볼 때 이런 장면 보셨습니까? 내가 지금 텔레비전을 보고 있는데 텔레비전 안에 나오는 사람들이 또 텔레비전을 보고 있어요. 텔레비전 안에 텔레비전이 또 나오는 거죠. 오늘 지금 제가 설교하고 있는데 제 설교 안에 베드로의 설교가 나오는 겁니다. 이게 뭐 소설을 쓰는 사람은 이런 걸 액자 기법이라 그러더라고요. 지금 설교 안에 설교가 나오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이 베드로의 설교가 뭔지를 유의해서 보면서 이 베드로의 설교가 오늘 우리에게는 어떤 의미가 있는지를 한번 돌아보아야 할 겁니다. 베드로는 오늘 설교를 통해서 크게 세 가지 중요한 주제를 이야기합니다. 첫째는 예수님이 누구신가예요. 두 번째는 내가 누군가. 예수님이 누구신가? 내가 누군가. 세 번째 마지막 주제는 이 죄인인 내가 어떻게 그 예수님을 믿을 수 있고 믿을 때 어떤 일이 일어나는가, 이걸 지금 설교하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첫 번째 주제는 이겁니다. 베드로가 전한 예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베드로는 예수님이 이분을 낫게 하신 걸로 끝나는 게 아니라 이분이 진짜 어떤 분인지를 전하기 시작하는데요. 한마디로 요약하면 구약 성경에서 예언한 그분, 앞으로 메시아가 올 거라고 구약 성경에서 수없이 예언했는데 그 예언한 메시아가 바로 예수님입니다 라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그러면서 그는 크게 세 가지 어떤 한 예를 드는데, 첫 번째 예는 이겁니다. 모세가 말한 그 선지자가 바로 이분입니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모세가 이제 세상을 떠나갈 때 거기 모인 사람들을 향해 이렇게 말했어요. 하나님께서 앞으로 나와 같은 선지자 하나를 보내주실 것이다, 이렇게 말했어요.
그 뒤로도 선지자가 많이 등장했습니다만은 모세가 말한 것처럼 나와 같은 선지자, 그러니까 모세와 같은 선지자는 없었어요. 다른 선지자들은 꿈으로나 환상을 통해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걸 전해주었다면 모세는 하나님과 얼굴을 대면하면서 이야기한 사람입니다. 그런 선지자는 한 명도 없었어요. 그런데 그런 선지자가 나타났다는 거예요. 하나님과 얼굴을 대면하고 이야기할 수 있는 선지자가 나타났는데 그분이 바로 예수님이십니다. 다시 말하면 모세가 말했던 앞으로 올 메시아는 바로 그런 선지자의 모습으로 오실 텐데 그분이 바로 예수님이라는 거예요. 오병이어의 기적, 이 복음서에 나오는데 특별히 요한복음에 보면 오병이어의 기적, 5,000명이 보리떡 5개 물고기를 갖고 5,000명이 먹은 이 엄청난 기적을 보고 사람들이 이렇게 이야기했어요. 저분이 바로 그 선지자인 것 같다. 그 선지자, 어떤 선지자? 모세가 말한 바로 그 선지자 같다. 이렇게 말하는 게 요한복음에 나옵니다. 그렇습니다. 지금 베드로가 그 얘기를 하는 거예요. 이분이 바로 그 선지자입니다. 모세가 말했던 그 메시아, 이분이십니다. 그걸 이야기하는 거죠. 이어서 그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사무엘 때부터 이어지는 수많은 사람들이 예언한 선지자들의 예언이 있는데 그 선지자들은 당시 사람들에게도 말씀을 전했지만 그 말씀 너머에 진짜 앞으로 오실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그림들을 많이 이야기했다는 거예요. 예를 들면 이런 겁니다. 이사야 선지자는 앞으로 메시아가 오면 이런 일이 일어날 겁니다 라고 예언했는데 이사야 35장 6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나와요. 우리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그때에 저는 자는 사슴같이 뛸 것이며 말 못하는 자의 혀는 노래하리니 이는 광야에서 물이 솟겠고 사막에서 시내가 흐를 것임이라. 여기 빨간 글자로 된 걸 보십시오. 그때에 저는 자는 사슴같이 뛸 것이며. 이런 일이 일어났나요? 바로 지난주 본문이 이런 거죠. 저는 자가 사슴같이 뛰는 일이 일어났는데 그걸 보면 이분을 낫게 한 그분이 바로 메시아다. 그걸 이야기하는 거예요. 세 번째, 그는 또 한 가지 예를 드는데요. 아브라함의 이야기를 예를 듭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뭐라고 이야기했는가 하면, 아브라함아, 너의 씨를 통해서, 뭐 다르게 번역하면 너의 후손을 통해서 천하 만민이 복을 받을 것이다 라는 얘기를 했어요. 그런데 여기 잘 보면 너의 씨들을 통해서라고 하지 않고 너의 씨를 통해서라고 말했습니다. 이게 무슨 말인가 하면 사실 우리 한국어에는 단수 복수가 막 되게 헷갈리게 사용됩니다. 제 아내를 보고 제가 my wife라고 영어로는 말해야 되는데 한국말로는 주로 사람들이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자기 부인을?
우리 집 사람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우리 아내라고 이야기합니다. 우리 아내 아니고 내 아내잖아요. 그런데 우리는 이 말을 단수 복수를 막 섞어서 쓰기 때문에 이게 단수인지 복수인지 별로 안 중요합니다. 그런데 이 아브라함에게 하나님 주셨던 이 말을 잘 보면 아브라함의 씨, 아브라함의 후손들을 통해서 천하 만민의 복을 받는 게 아니라 아브라함의 후손 딱 한 사람을 통해서 복을 받는다는 거예요. 그 사람이 누구라고요? 그분이 바로 예수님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브라함이 말한 그 한 분, 모세가 말한 그 한 분, 선지자들이 말했던 메시아, 그분이 바로 예수님이라는 거예요. 이 이야기를 들을 때 거기에 모였던 청중들의 머리에 그야말로 지진이 일어났습니다. 자기들이 아는 예수님은 그냥 저 촌놈인데 뭐 좀 깔짝깔짝거리다가 십자가에 죽은 별 볼 일 없는 사람인 줄 알았는데 그분이 바로 메시아였다는 거예요. 그분이 바로 그리스도였다는 겁니다. 근데 문제가 뭔가 하면요, 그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힐 때 거기에 모였던 청중들도 거기에 가담했던 겁니다. 이런 거죠. 빌라도가 예수는 죄가 없는 것 같으니까 풀어주마 할 때 막 거기에 모였던 군중들이 아닙니다, 저 사람을 십자가에 못 박아야 됩니다 라고 외쳤어요. 또 빌라도가 한 번 물러서서 그럼 내가 바라바, 이 살인자 바라바를 풀어줄까 예수를 풀어줄까? 바라바를 풀어주고 예수를 죽이라 그랬어요. 그럼 예수는 어떻게 할까? 십자가에 못 박으라고 외쳤습니다. 누가? 거기에 모였던 수많은 사람들이, 그 사람들이 지금 베드로의 설교를 듣고 있는 거예요. 그 어떤 일이 일어난 겁니까? 내가 십자가에 못 박으라고 외쳤던 그분이 바로 우리가 그토록 기다렸던 메시아였다는 거예요. 이 어마어마한 이야기에 그들이 지금 큰 충격을 받습니다. 큰일 났다. 이제 우리는 어떻게 하면 좋나 막 이런 얘기를 하는 거죠. 그리스 신화에 보면 오이디푸스 이야기가 나옵니다. 아마 여러분도 뭐 오이디푸스 컴플렉스 뭐 이런 말들 어디선가 들어보셨을 거예요. 뭐 이야기가 워낙 길기 때문에 다 할 수 없고 좀 요약하자면, 오이디푸스는 자기의 어릴 때의 과거가 어떤 건지 잘 모르고 이웃 나라에 가서 살다가 다시 자기가 살던 나라로 돌아옵니다. 그런데 돌아오면서 자기는 여기가 원래 자기가 태어난 나라인 줄 모르고 돌아옵니다. 오다가 그는 길에서 어떤 사람하고 시비가 붙었어요. 그래서 막 싸우다가 그 사람을 죽여버립니다. 그리고 들어왔는데 그 나라에 어떤 스핑크스라고 하는 괴물이 막 나타나서 사람들을 막 괴롭히고 있었어요. 그래서 나라에서는 어떤 공포를 했나 하면 이 스핑크스라는 괴물을 죽여주고 없애주는 사람을 우리나라의 왕으로 세우겠다. 근데 이 오이디푸스가 스핑크스와 싸워서 그를 없애고 들어왔더니 온 국민이 열광하면서 오이디푸스를 왕으로 세웠어요. 그리고 그를 이미 돌아가신 전 왕의 부인인 왕비와 결혼시켜서 왕의 자리에 앉혀주었습니다.
근데 나중에 하나하나 비밀이 풀리는데 자기가 들어오다가 싸워서 죽였던 그 사람이 바로 자기 아버지였던 거예요. 그리고 자기가 결혼했던 그 왕비가 바로 자기 어머니였던 거예요. 그걸 알고 오이디푸스가 막 엄청난 혼란을 경험합니다. 그래서 아버지를 알아보지 못하고 어머니를 알아보지 못한 자기를 막 정죄하면서 바늘로 자기 눈을 찔러서 실명하고 막 방황하면서 사는 이야기가 그리스 신화에 나옵니다. 왜 이런 막장 드라마보다 더 막장 드라마인 이런 이야기가 신화에 나오고 사람들은 그걸 읽어보는 걸까요? 사실 신화는 진리가 아니라 진리의 그림자입니다. 여러분, 그림자는 정확하게 뭔가를 보여주는 부분도 있지만 굉장히 왜곡해서 보여줍니다. 손가락 이렇게 해가지고 불을 딱 비추면 벽에 염소 한 마리가 나타납니다. 얼른 보면 염소네 하지만 잘 보면 뿔이 왜 세 개지? 이상한데 이 손가락이 오네, 이렇게 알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이 신화 속에는 왜곡된 엉터리 이야기도 많지만 진짜 그 안에 어떤 소중한 진리들도 한 부분 담겨 있다는 거죠. 그렇다면 이 오이디푸스 이야기에 담겨 있는 진리가 뭘까요? 사람들이 몰라서 그렇지 자기가 어떤 존재인지 알면 엄청난 충격과 절망을 경험하게 될 거라는 거예요. 내가 누군지 몰라서 그렇지 진짜 내가 누군지 알면 정말 눈을 찌르며 방황했던 그 오이디푸스보다 훨씬 더 큰 절망을 경험하게 될 거라는 거죠. 오늘 본문에 나오는 청중들이 그런 경험을 한 거예요. 자기들은 모르고 죽여라 십자가에 못 박으라 했는데 나중에 보니까 그분이 바로 메시아였던 거예요. 여기서 그들이 엄청난 충격을 받습니다. 이제 우리는 어떻게 하면 좋으냐? 하나님의 아들 저 메시아를 내 손으로 죽였는데 그럼 나는 이제 어떻게 하면 좋으냐라고 하는 큰 절망의 도가니에 빠져버렸습니다. 바로 이 현장에서 베드로는 강력한 말씀의 펀치로 그들에게 한 방 날리는데요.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회개하고 주님께로 돌아오라고 권면합니다. 그렇습니다. 복음의 다이나마이트가 터지는 지점이 바로 이 지점이에요. 하나님이 누군지, 예수님이 누군지를 알고 내가 누군지를 알고 그 둘 사이에서 엄청난 혼란이 일어날 때 여기가 바로 우리가 복음의 진수를 듣게 되는 아주 소중한 자리라는 것이죠. 그래서 베드로는 19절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므로 너희가 회개하고 돌이켜 너희의 죄 없이함을 받으라. 이같이 하면 새롭게 되는 날이 주 앞으로부터 이를 것이요. 이렇게 말했습니다. 내가 메시아를 죽였다. 내가 그리스도를 죽였다. 나는 어떻게 하면 좋으냐? 그때 베드로가 말한 겁니다. 너희들이 몰라서 그랬지만 잘못한 건 잘못한 거니까 회개하고 주님께로 돌이키라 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회개가 뭡니까? 내가 괜한 짓을 했구나 반성하는 게 아닙니다. 내가 지금까지 믿고 알고 있고 걸어가던 그 길에서 완전히 돌아서서 주님께로 나아오는 것이 회개입니다.
자, 지금 그 당시의 청중과 여기 있는 청중들은 약간 어떤 위치가 다릅니다. 그들은 구약 성경을 잘 알고 있었고 구약에서 말한 메시아를 기다리고 있었어요. 그런데 여러분들이 지금 메시아를 기다리는 그런 분들이 아닙니다. 그렇지만 오늘 본문이 이야기하고자 하는 이 기본 진리는 똑같아요. 그리스도가 누군지 여러분 정확히 아셔야 합니다. 그리고 내가 누군지 정확히 알아야 합니다. 예수님이 어떤 분이십니까? 예수님은 아무도 돌아보지 않던 성전 미문에 앉아있는 그 장애인을 돌아보셨고 그의 눈물과 아픔을 보셨고 그의 아픔과 눈물을 자기 어깨에 다 짊어지셨어요. 뿐만 아니라 그 사람의 모든 죄까지 짊어지시고 십자가에 오르셔서 그를 대신하여 죽어주신 그런 분이십니다. 그 주님께서 여러분 한 분 한 분을 찾아오시고 여러분 한 분 한 분을 만나 주셨습니다. 예수님의 죽음, 십자가의 죽음은 나하고 어떤 관계가 있습니까? 나는 예수님이 나를 대신해서 저렇게 처절하게 죽어야 할 만큼 나는 죄인인 거예요. 그 정도 죄는 안 지었는데 애들한테 소리 좀 지르고 아내 모르게 비싼 건 몰래 좀 숨겨놨다가 좀 이렇게 삥땅 친 거 요 정도밖에 없는데, 그냥 그건 내가 나를 잘 모를 때 이야기. 진짜 내가 나를 알고 나면 정말 나를 대신해서 예수님이 그냥 약간의 고난 받으면 될 정도가 아니라 십자가에서 찢겨 죽어야 할 만큼 내가 죄인인 거죠. 그런 나를 발견하고 이런 나를 위해서 찾아오신 예수님께서 얼마나 대단한 분인지를 알게 될 때 우리의 이 의식 구조 안에서 지진이 일어나야 되는 거죠. 그리고 그때 우리를 향해서 던져주신 이 베드로의 이 말씀이 우리 가슴에 꽂혀야 되는 거죠. 뭡니까? 예수님이 죽은 건 바로 너 때문이다. 예수님의 죽음과 너의 죄가 연결되어 있음을 알아야 한다라는 것을 말씀하시는 거죠. 그래서 믿음이 깊어진다는 건 뭘까요? 예수님이 누군지 더 많이 알아가야 되고요. 내가 아는 것보다 예수님이 더 귀한 분임을 알아가야 되고요. 동시에 나는 내가 아는 것보다 훨씬 더 죄인이라는 것을 알아가야 하는 거죠. 이 깊은 계곡 속에서 우리는 주님 앞으로 돌아서야 합니다. 내가 믿고 살아갔던 그 모든 삶에서 돌이켜야 하는 것이죠. 그래서 이제 저는 세 번째 주제를 이야기하려고 합니다. 예수님 어떤 분이신가, 내가 누군지 알았다면 그 다음 우리가 할 일은 그 예수님께로 돌아가는 거예요. 예수님을 믿는다라고 말한 건요, 크게 두 가지를 믿는 거예요. 하나는 예수님이 나를 위해 죽으셨고 그 예수님의 대속의 죽음 때문에 내가 구원을 받았다. 예수님은 나의 구세주임을 믿는 거예요. 두 번째는 그 예수님을 이제부터 내가 내 인생의 주인으로 모시겠습니다. 지금까지 내가 주인으로 살았는데 이제부터는 예수님을 내 인생의 주인으로 모시겠습니다. 이 두 가지를 고백하는 거예요.
자, 그렇다면 이 자리에 앉아있는 여러분들 중에는 몇 부류의 사람도 있을 겁니다. 첫 번째는 내가 예수님이 나의 구세주인 걸 믿고 나의 주인인 걸 믿습니다. 그리고 저는 주인의 말씀대로 살기를 원합니다. 그런 분들이 있을 거예요. 그분들이 예수 믿는 분들이. 근데 이런 분들이 있습니다. 나는 오늘 아내가 오자 해서 오긴 왔는데 예수님이 나의 구세주이고 주인인 걸 지금까지 안 믿었습니다. 이런 분도 있을 거예요. 어떤 분은 예수님이 나를 대신해서 죽어주신 걸 믿긴 하지만 그렇다고 내 인생의 주인으로 모신 건 아닙니다. 이런 분도 있을 거예요. 그리고 진짜 제일 위험한 분, 나는 예수님이 내 구세주이고 주인인 걸 믿긴 하지만 나도 모르게 자꾸 내가 주인 행세하며 살 때가 많습니다. 이런 분들도 있을 거예요. 이 모든 분들이 예수님께로 완전히 돌아서야 합니다. 회개해야 합니다. 그래서 진짜 예수님을 아예 안 믿다가 예수님께로 돌아서는 진정한 회심, 평생에 한 번 있어야 될 회심은 평생에 한 번 있어야 되지만 매일매일 내가 주인으로 살던 그 나의 잘못을 주님께 고백하고 정말 주님의 왕좌를 내가 찬탈해가지고 그 자리에 내가 앉아있고 내가 중심이 되어서 내가 좋아하는 일을 하고 내 영광을 위해서 일하고 내 박수 받기 위해서 일했던 이 모든 삶에서 매일매일 내가 돌아서서 날마다 주님과 함께하는 새로운 아침을 맞아야 하는 거예요. 오늘 본문 19절 20절 한 번 더 봅시다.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면 너희가 회개하고 돌이켜 너희 죄 없이 함을 받으라. 이같이 하면, 그 다음 한번 읽어봅시다. 새롭게 되는 날이 주 앞으로부터 이를 것이요 또 주께서 너희를 위하여 예정하신 그리스도 곧 예수를 보내시리니. 여기 보면 이런 말씀이 나옵니다. 이렇게 우리가 회개할 때 어떤 일이 일어나느냐? 새롭게 되는 날이 주 앞으로부터 이를 것이라 그랬어요. 새롭게 되는 날이 이른다는 거예요. 이 새롭게 된다는 말은 무슨 뜻인가 하면 좀 문자적으로 직역하면 다시 숨쉬게 된다는 말이에요. 다시 말하면 지금 우리가 그동안 잘 숨쉬고 산 것처럼 보이지만 실제로는 우리가 영적으로 죽어 있는 상태에 있었는데 우리가 주님께로 완전히 돌이켜서 예수님을 내 인생의 주인으로 모실 때 그때부터 우린 진짜 숨을 쉬면서 참된 안식, 참된 평화를 누리면서 새로운 존재로 변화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고린도후서 5장 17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하시죠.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저는 여러분 한 분 한 분이 그 주님께로 날마다 돌아가셔서 주님께서 말씀하시는 새로운 사람으로 날마다 태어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저는 이 시간 여러분에게 한번 중요한 질문을 던져보려고 하는데요. 한번 눈을 감고 제 질문에 여러분이 대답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먼저 제가 물을 때 해당되시는 분 한번 손을 들어주시면 좋겠는데요. 저는 예수님이 제 구세주이며 주인임을 믿습니다. 저는 그런 믿음의 사람입니다. 한번 손 들어주십시오. 네, 감사합니다. 한번 손을 내리시고요. 저는 예수님이 어떤 분인지 잘 모르고 교회를 다녔는데 오늘부터 저는 예수님을 제 인생의 구세주와 주인으로 모시고 살겠습니다. 이런 생각이 있는 분 한번 손을 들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한번 손을 내려주시고요. 또 이런 분 한번 손 들어봅시다. 저는 예수님이 저의 구세주라고 말하고 주인이라고 말하지만 사실은 제가 주인 되어 살 때가 너무 많습니다. 주님 저를 불쌍히 여겨주십시오. 그런 생각이 있는 분 한번 손 들어주십시오. 네, 감사합니다. 한번 손을 내리시고요. 이 시간 같이 한번 우리가 주님 앞에 결단의 기도를 드리면 좋겠습니다. 제가 여러분과 함께 기도할 텐데요. 제가 기도할 때에 저 정말 주님 모시고 예수님을 주인으로 모시고 살겠습니다. 이런 마음으로 같이 한번 기도를 따라 해주시면 좋겠고요. 저는 이미 믿고 있습니다. 이런 분도 돕는 의미에서 같이 한번 따라서 기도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주 예수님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저는 제가 제 인생의 주인이 되어 살아왔습니다. 저의 지난 모든 죄를 용서해 주십시오. 이제부터 저는 예수님을 통해 구원받은 줄로 믿고 예수님을 제 인생의 주인으로 모시고 살겠습니다. 제 결심은 늘 약하고 흔들리니 성령님께서 제 마음을 붙들어 주시고 일평생 주님과 동행하게 해 주십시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저는 날마다 여러분이 주님 앞에 나가서 내가 주인 자리에 앉아있던 걸 회개하고 주님께 그 자리를 내드리고 주님의 종으로, 주님의 백성으로 살아가는 여러분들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